태풍이 지나갔는데 무사하신가요? 저희는 폭우와 강풍에 화분이 깨져버렸어요. 픽스올을 이용해서 화분을 고쳐보겠습니다. 픽스올 사용법 어렵지 않아요. 접착하고자 하는 부분에 쭉 짜낸 후 완벽한 고정을 위해 이십 분 정도만 기다려주세요. 접착한 부분을 조금씩 정리해주면 이렇게 깜쪽같이 수리가 가능합니다. 오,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어떡하지?
이런 분들을 위해 정과장의 꿀팁! 타일 손상 없이 크고 작은 선만 붙이기도 가능합니다. 세면대나 변기는 물론 물이 새는 곳은 어디든 쉽게 수리할 수 있습니다. 떨어진 타일도 흔들리지 않고 붙일 수 있습니다. 타일을 붙인 후 줄눈은 백시멘트 대신 전에 소개해드린 메꿈제를 사용하여 손쉽게 메꿀 수 있습니다. 감쪽 같죠? 사용하고 남은 픽스올은 기존에 사용한 노즐을 분리한 후 동봉된 보관용 노즐을 끼워주면 더욱 오래 사용 가능하답니다. 셀프 인테리어에 유용하고 수리도 쉽게 쉽게, 무엇보다 냄새 없는 친환경이 매력적인 다목적 실리콘 픽스올. 이참에 집에 다목적 실리콘 픽스올 하나 장만해 놓으시는 게 어떨까요?